그대로
골! 와!
샤키리가 해결합니다.
오, 야, 옐로 카드, 옐로 카드. 아, 야, 옐로 카드 임마.
정말 대단한 역습인데.
경고 무조건 줘요, 경고.
그러니까 오늘
야, 내가 왜 에테보냐, 또 갑자기? 내가 뭘 했는데 갑자기 내가 에테보야. 아니, 나 진짜 어떻게든 죽이려고 그래. 나, 내가, 아니, 나 뭐 기분 나쁜 게 아니라 내가 왜 에테보야, 갑자기.
하고 있는 열광하고 있는 크로아티아.
밟으로 돌파 콰드라도
와!
사 년 일본하고 할 때 왜 이렇게 못했나요?
야, 콜롬비아 제대로 하니까 존나 잘하네.
삼 대 영 만드는 콜롬비아입니다.
폴란드가 무너지는 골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골! 야, 자책골이네. 너무 시원하게 넣네. 슛! 아, 좆됐다. 아우, 씨, 아픈 척 해야겠다. 예.
아,
좆됐잖아.
이게 왜?
지금 네.
아 정말 캐릭터가 확실합니다. 바추아이 선수.
사실 그 지난 경기에
오! 예르겐센!
세 번을 막아냈습니다.
승부차기 세 개를 막아냅니다.
진짜 오늘죠.
라키티치 준비합니다. 들어갑니다! 와, 브라질은 이게 무서워.
그랬죠, 그랬죠.
그러니까 저런 부분이 파울링 선수의 가장 큰 장기인데
왜냐? 공격수뿐만 아니라 중미, 수비까지
네.
지금 그 장기가 그대로 나왔습니다.
골을 넣을 수 있는 팀.
지금은 정확한 타이밍에 이선
이게 브라질.
잘했고요.
와!
이집트의 피라미드를 어떻게 보면은 완전히 좀 무너뜨린다고 봐야 되나요?
그렇습니다. 삼 대 영으로 앞서 나가는 러시아. 코너킥 헤딩 헤딩
골! 해리 케인!
해리케인 해리케인 잉글랜드 그 중심에 해리케인입니다.
와.
이건 정말
자, 여기서 바추아이 왼발
결국에는 결국에는 바추아이가.
기록합니다. 들어가네요. 네, 일 분 남겨놓지 않고 골을 <laughs> 터뜨리네요.
골! 굴렸습니다! 이란 북어야.
아, 이렇게 되면 자, 모하마디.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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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아, 리어서 내렸고요. 몸을 한번 풀어봤거든요.
와, 넣었어! 진유형!
아, 들어갔습니다.
진유형이 해냈습니다, 여러분들.
드디어 해줬습니다.
자, 덴마크의 진유가 해냈습니다.
자, 덴마크의 볼센이 역시 에릭.
자. 그러니까 마티치 여기서 바다사자까지 했는데 갑자기 과르디올라 고종사촌이 골 안 주니까 목걸이를 벗어 제끼려다가 농구를 했어.
네.
그러니까 저 부심이 아이고 안 됩니다.
이거는 네, 먼저 제공을 좀.
잉글랜드 올라갑니다. 축구 종주국 팔 강에.
자, 잉글랜드가 그 길고도 끔찍했던 승부차기의 악몽을 털어내는군요. 어, 손에 맞았는데요.
어, 자 지금 네,
자, 핸드볼 반칙이 선언이 되지 않았고
네, 네, 네,
일단 심판이 손을 들었어요. 아,
골로 인정을 하네요.
네.
오, 골이야.
파나마의 월드컵 역사상 첫 번째 골!
파나마가 이기는 것처럼 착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좀 열광의 도가니네요.
오, 카바니.
카바니! 카바니! 에딘손 카바니가 드디어 골을 넣었습니다.
존나 웃기네.
드디어 저주가 풀렸습니다. 아, 내가 드디어 해냈어 라는 표정입니다.
오, 무사, 또 무사, 오, 오, 무사, 무사, 골!
자, 빠르죠?
무사! 야, 엄청 잘합니다, 무사. 야, 진짜 잘하네요. 너무 침착했어, 마지막에도. 와, 또 갑니다. 자, 니앙. 골! 들어갑니다! 세네갈! 와, 진짜 잘하네요. 우리나라 재평가. 와, 진짜 너무 잘한다, 진짜. 잘 보세요, 여러분들. 카바니 골 넣습니다.
상대가 급하니까 그렇게 이용을 하죠.
느낌이란 게 있어요, 저도.
자, 이런
뭐야, 카, 카바. 자, 수아레즈라 했지. 자, 맞잖아. 카바니의 저주 걸고 수아레즈. 모드리치!
준비하고 나왔는지 도저히 이해가 안 돼요.
이게 이천십팔 러시아 월드컵이고, 이게 크로아티아 대 아르헨티나고, 이게 모드리치 골이고, 그 순간 여러분들 함께하고 계십니다.
보세요 지금. 그리고 실점까지 연결.
이건 또 뭐야, 임마! 알리.
그 응원 도구인데 그렇죠.
<laughs>
알리송 경기 일 대 일 동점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야, 강팀들이 무너진다, 무너져. 쉽게 안 된다.
저희는
와.
이번 월드컵 첫 번째 영 대 영 경기 나왔습니다.
월드컵이란 거는 자기 나라를 대표하고 나와서 정정당당하게 겨루는 건데, 뭐 하는 겁니까, 진짜로. 호주의 빠른 역습, 캥거루가 뛰어가듯이 먹잇감을 잡았듯이. 자, 캥거루 대 덴마크 우유. 자, 잡았습니다, 캥거루. 그러나 우유가 잘 빼냈습니다. 아, 타비제 얘기하면 안 되고, 죄송.
자, 스몰로프 슛!
와! 수바시치 미쳤나, 진짜? 그리고 상대는 아킨페에프 들어갑니다. 크로아티아 사 강. 나 화장실 갔다 오면 골 터지거든, 진짜로.
네. 상대의 두 명의
화장실 갔다 오니까 골 넣었어.
스웨덴 골이 들어가자.
터지라고요? 음, 인직이 가기 싫다는.
스웨덴이 사실 유효슈팅이 많진 않았는데요.
인직이도 축구 보고 싶다는.
전반전에
골! 와! 로멜로 루카쿠!
기가 막히네요.
앙리가 코치니까 제대로 알려줬네.
지금 아자르 선수가 공격적인 볼 컨트롤 이후에
와, 존나 잘한다, 진짜. 와! 와, 실화냐? 자, 이렇게 되면은 크로아티아가 결승이거든요. 가! 가자! 샤들리! 응, 잘가! 가만! 뭐 안 찍었다고?
그리고 또 반칙을 했던 위치가
자, 이제 싸지방에서 이제 검토하고 있죠.
단독
피케이 선언합니다!
슛!
와, 존나 잘 차네. 방폭이 제가 오늘 아홉 번, 여덟 번 당했어요. 그래서 막 만 명씩 찰 때마다 응, 구만 킬, 십만 킬 이렇게 하셨는데 그분들한테도 감사합니다. 그거 때문에 멘탈을 재정비할 수 있었고. 오! 슛골!
됐습니다.
음바페! 이야, 멋있습니다.
무의미한 위치에서 공을 계속 돌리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한국에서도 이제 관심 있게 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텐데 이럴 바에는 어제 우리 독일전 멋있는 그 경기 재방 틀 걸 그랬어요.
아, 그렇죠.
제가 오늘 일일 최고 시청자 십일만 이천을 찍었는데 월드컵 엠비씨가 십일만 칠천을 찍었어요. 하루 시청자 직접 뺏어가가지고 그건 진짜 좀 열받아요. 아, 뭐하나요 저기서. 브이아이를 통해서 네, 번복이 됐습니다.
신체 접촉이 전혀 없었. 그렇군요.
사회생활 해야죠.
해당되는 상황이
네.
어, 난 깜짝 놀랐었어.
이것은 브이에이아르을 할 수가 됐습니다.
이제 네이마르는 하이 씨발 좆같은 세상이네.
그렇습니다. 결국은
아자르!
와! 이거를 니어 포스트로. 와, 나 이거 far post로 감아찰 줄 알았어. 이것도 반박자 빠르게. 야, 존나 잘했습니다. 하지 말고 왜 허벅지 자랑해? 왜 갑자기? 골! 호날두! 오!
경기 끝납니다. 축구 종각 잉글랜드가 월드컵에서 이십팔 년 만에 준결승에 진출합니다.
와, 잉글랜드 사 강 진출합니다. 이렇게 되면서 프랑스, 벨기에, 잉글랜드.
자, 잉글랜드가 근래 보면 많이 가도
네, 월드컵이 아니라 유로 이천십팔. 안 찍었어! 아, 뭐해! 야!
입니다.
퇴장입니다.
어. 카드가 나오네요.
어, 콜롬비아 퇴장이에요.
자, 들어갑니다. 첫 번째 골 만들어내고 있는 일본의 그대로 슛!
골! 카가와 신지. 어, 뭐야, 뭐야.
만만하게 물러서질 않네요.
어, 씨, 혼다, 씨.
혼다 선수도 매 경기 나올 때마다 공격 포인트를 기록하는 일본 최고의 월드컵 스타입니다.
네.
자, 김덕배 바로 때릴 수 있거든요. 김덕배! 와! 자, 이렇게 되면 브라질에도 팔 강 징크스가 생길 수 있거든요. 네, 현대 축구는 다릅니다. 어우, 네, 농구해버립니다. 자, 이거 옐로카드 줘야죠. 어어어어어어. 음바페가 잘하는 건 좋지만 저렇게 안 좋은 버릇 배우는 거 저 뭐 하는 겁니까? 저거 뭐예요? 이거 몰라요. 메, 메시가 코파 아메리카 결승전에도 실축한 적이 있죠?
자, 메시!
막혔어요! 막혔습니다! 와, 이걸 막았어.
손이 들어가.
골! 네이마르! 브라질이 일 대 영 선취골. 그리고 윌리안, 네이마르와 윌리안, 그리고 네이마르.
그대로 슛!
골! 골! 나이스! 대한민국! 아직 힘이 있다! 예! 역시 토니 크로스!
펴져 들어옵니다.
와, 골!
첫 번째 골 호날두가 만들어냅니다.
호날두! 와! 우리 형 네 골! 와우! 이게 호날두입니다. 어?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아, 이거는 네.
아, 지금 이 상황은 자, 지금 이 상황은 확실하게 페페의 팔에 맞았거든요.
네, 근데 이거는 고의로 했다고 보긴 힘든데 이거는 페널을 줘도 되거든요?
네, 오늘 브이에이알을 이용을 못하네요.
자, 노이어 여기서 골 넣나요? 노병지! 자, 노병지! 노병지!
네.
노병지! 자, 붙여줍니다. 노이어 올라갑니다. 노이어! 그러나 오초아. 자, 역습! 그러나 역습 갈 생각이 없죠? 이야, 이 멕시코가 이깁니다. 자, F조, 죽음의 F조. 멕시코가 완전 독일을 뒤집어 버렸습니다.
왼발 슛 막아냅니다.
그렇지! 와!
이게 왜 무슬레라가 이런 이런 실수를 하네요.
카리우스 했어요. 에이, 야씨.
이거 뭐
별거 아닌데, 그러니까 왜 넘어지냐, 이런 얘기예요. 자, 말, 말려야 돼요. 저 수아레즈 먼저 말려야 돼요. 야, 이빨 드러내잖아, 임마! 이빨 레디 했잖아. 그러면 안 된다니까. 야, 음바페 너 정신 차려. 오케이는 잘 차죠, 에이티엠에서도.
슛!
아! 팜펠레의 저주가! 자, 이하고 아스파스가 준비합니다.
슛 들어. 어!
와!
러시아가 팔 강에 올라.
와! 자, 스페인 떨어진 이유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젠 이런 티키타카 축구 안 됩니다. 자, 두 번째, 감스가 섹션티비에서 스페인 우승한다 했어요. 죄송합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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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야, 지랄하지 마. 아니야. 그냥 해, 그냥 해.
아,
와, 아,
클라슨이 먼저 건드렸고 그 이후 동작의 충돌이라고 본 것 같습니다.
슛 들어갑니다.
아무것도 못 해보고 진 게 존나 열받아 진짜로. 아니 그냥 사사이 하자고요 제발! 사사이! 와, 카바니!
잘 갖춰져 있는 미드필더.
안 맞았잖아. 왜 거기가 여길 때렸는데 여기로 갑자기 그렇게 빠르게 전해온다고? 아니 에이스 침대 저 씨에프 한 오 년 정도 계약 노리는 것 같아 진짜로.
그런
와!
오늘 경기 두 번째 골.
와, 카바니! 와, 대박이다.
그리즈만이 영리하네요. 이 템포를 살짝 죽이면서 프리킥을 유도했습니다.
지루도 있는데요.
와, 만주키치 헤딩골. 유벤투스에 호날두 온다고 긴장을 했어요. 아, 저 떡관종 새끼들 저 뭐해? 너희 셋이 유튜브 하지 새끼야. 와, 음바페 신 진짜.
프랑스가 두 번째 우승컵을 가져갑니다.
와, 씨! 와! 와, 진짜 존나 잘. 와, 미쳤다. 와, 음바페! 프랑스의 진정한 새로운 킹이 나타났습니다, 여러분들. 아르헨티나의 문에 노코를 두드리는 게 아니라 저 정도면 망치로 깨고 들어가는 수준입니다, 여러분들. 독일! 오, 조현우! 조현우! 와, 진짜 조현우 없으면 안 됩니다, 우리나라. 와! 김영관! 왜요, 왜? 아니, 이게 옵사이드라고? 브이에이아르. 골! 좋습니다, 김영관! 노이어, 노이어, 어, 노이어, 노이어, 미드필더입니다. 자, 노명지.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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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잘못 취소, 취소. 야, 골! 자, 자, 골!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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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독일 이 대 오로 이겼다! 우리가 바랬던 건 이거예요, 이거. 예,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어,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독일 상대로. 자, 후반전 보고 나서 어떤 생각했냐면, 아니, 진짜 왜 그래? 아니, 진짜 나한테 왜 그래, 진짜! 왜 그랬어, 왜!
어, 너무나도 너무나도 죄송스럽고 운동장에서 최선을 다했다는 것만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고생하셨습니다. 저도 너무, 너무 힘들었어요. 저도 몰랐어요. 이겼으면 좋겠다고. 죄송합니다.